안녕하십니까. 저는 팀 AllwayZ 대표 황상준입니다. 저는 저희 팀을 총 네 가지로 나눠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저희 팀은 핵심 co-founder가 모두 다섯 명의 Z세대로 이루어진 팀입니다. 저희는 젊고 똑똑하며 이성적이면서 야망 있는, 열정을 부정하지 않으며 할 수 있는 일과 없는 일을 나누지 않는 솔직한 사람들로 구성된 팀입니다. 저희 팀은 Z세대이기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저희는 이전까지 엔엘피나 영상 처리 기반 기술을 통해 딥러닝 기반 서비스, 이메일 연계 협업 툴 등 여러 서비스를 개발했지만 다른 스타트업에 비하여 경험도 나이도 적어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Z세대이기에 뭉쳤고 성공합니다. 이미 경험, 나이 부족으로 실패한 경험이 있는 흔치 않은 팀입니다. Z세대, 그 중에서도 저희만이 할 수 있는 일로 저희 약점을 장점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젊음이란 장점을 통해 실패를 딛고 일어났고 이전의 실패 경험을 바탕으로 다, 더욱 단단해진 저희는 팀원 모두가 협력합니다. 아직 젊은 저희는 팀으로 scale up하고 가리지 않고 도전하는 것이 밑져야 본전이라 생각합니다. 저희 팀의 모두가 같은 가치를 공유하고 뛰는 일은 바로 창업이고 이 기회를 통해 젊음을 창업에 바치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저희의 서비스를 사용할 때까지, 그러면서 세상을 바꿀 때까지 계속 창업을 지속할 것입니다. 결국 저희는 동창회, 스타트업, 결국 팀이다 라는 가치에 공감했고 동창회 체계적인 accelerating은 개인과 팀, 공동의 성장을 이끌어주기에 동창에 지원했습니다. AllwayZ는 A부터 Z까지 모든 방법을 우리 Z세대가 실행하자는 의미로 만들어진 팀입니다. 그에 따라 저희는 우리의 시각을 세상 널리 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비전은 결국 Z세대의 라이프스타일을 우리의 기술을 통해 혁신하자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고 Z세대인 저희가 Z세대를 분석한 결과 다음과 같은 키워드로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아이템, 바로 Z세대를 위한 보자입니다. 저희의 미션인 보자는 기존 categorizing과 다르게 Z세대에 맞는 tagging으로 미디어 콘텐츠의 분류, 저장 기능을 제공하여 여러 플랫폼에서 소비하는 영상과 콘텐츠를 한 곳에 모아줍니다. 보자는 핀을 활용한 미디어 플랫폼 내 콘텐츠 저장, 사전 태그 선택권 부여로 목적에 맞는 보관을 가능케 하여 콘텐츠 플랫폼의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보자는 보관된 영상 속 제품들을 쇼핑몰로 직접 찾아 들어가지 않아도 바로 영상 시청에서 구매로 연결했습니다. 현재 저희는 예비 창업 패키지 비대면 분야에 선정이 되었고 십일월에 앱을 출시할 예정이며 앞으로 저희는 더욱 성장하여 다음과 같은 발자취를 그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